전세대 아파트 등기고 지하 주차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대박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영상 시청 고정해 주시고요. 서울의 신축 아파트 중에 2억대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그야말로 최저가입니다. 2억대부터 시작하는 아파트 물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이렇게 거실 있고요. 반대쪽에 주방, 양쪽에 방이 두 개 있는 투룸 신축 아파트입니다. 자, 지하 주차장과 1층 주차장 마련되어 있는데 주차까지 편리합니다. 자, 입지 조건도 너무 좋은데 서울 지하철을 도보 4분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곡지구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마곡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뿐만 아니라 코엑스까지 이번에 들어왔죠. 여러 가지 입지 조건이 정말 최상인 현장인데요. 입주금은 여러분 3천만 원만 마련하시면 되시고 분양가는 2억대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분양이 다 끝났고요. 지금 잔여 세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서울의 2억대 아파트 찾으셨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관부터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자, 중문도 삼면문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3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도 띄움 시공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2개 있는 투룸 아파트입니다. 거실부터 보도록 하면요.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 장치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자, 이쪽에 소파 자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2인에서 길게는 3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반대쪽에 TV 자리도 이 정도면 꽤 넉넉합니다. 65인치, 75인치 TV까지 다 들어갈 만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나뭇결 무늬에 깔끔한 필름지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훌륭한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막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 남동향 방향이라서 아침이랑 오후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자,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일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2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 옆으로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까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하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욕실 사이즈가 꽤 큰데요. 안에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는 이렇게 환기할 수 있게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도 없고 환기까지 같이 또 가져가실 수 있는 넓은 욕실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침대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방에도 개방감이 좋은 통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 붙박이장도 무상 옵션으로 넣어 주셨습니다. 자, 한 계절 옷은 이쪽에 보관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밑에 수납이랑 이쪽에도 보시면 미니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에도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 방은요, 드레스룸으로 갖추셔서 사용하시면 효율적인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보일러실과 실외기는 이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투룸 신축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투룸은 많이 없는데요. 오늘은 바로 그 현장입니다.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 지하 주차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입주금은 여러분 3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저렴한 입주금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여러분 분양가 2억대부터 분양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두 세대 남았으니까 영상 보시고 문의 많이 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2억대 아파트 서울에 없는 거 아시죠? 참고하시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